안녕하세요. 마음 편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최대 소매 유통업체인 월마트의 직원 칠십사만 명에게 업무용 갤럭시 스마트폰을 대량 공급하는데요. 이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기업 간 거래 비투비 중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월마트 직원에게 지급되는 스마트폰은 갤럭시 X 커버 프로이며 스마트폰과 케이스를 무료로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미국 내 월마트 직원은 약 백육십만 명인데 이 중 절반가량에 지급되는 것이죠. 그 규모가 정말 엄청납니다. 계약 규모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으나 삼성전자 웹사이트에서 스마트폰의 가격은 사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 약 오십오만 원으로 국내에서는 판매되지 않는 모델인데요. 앞으로도 월마트와의 협력관계를 유지한다면 미국 내 스마트폰의 비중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월마트 직원들이 처음에는 불가피하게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겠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을 통해 좋은 경험을 준다면 본인의 메인폰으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을 선택할 수도 있고 주변의 홍보 효과도 거둘 수 있기에 일거양득인데요. 월마트는 대표적인 유통 공영기업으로 시가총액은 사백사십 조나 되며 세계 매장 수는 만 천칠백십팔 곳으로 이십팔 개국에 진출해 있습니다. 이런 월마트의 미국 내 직원 백육십만 명 중 절반에 가까운 칠십사만 명이 사용한다는 것은 금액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상당한 홍보 효과입니다. 월마트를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지속 노출이 될 것이기에 충분한 가성비를 보여주며 좋은 경험을 제공한다면 분명 미국 내 점유율을 확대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기업 간의 비투비 거래에서 오는 수익보다 오히려 이러한 홍보 효과가 훨씬 큰 것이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폰이 월마트 직원들이 쓰게 될 갤럭시 X 커버 프로인데요. 디자인도 무난하고 카톡티가 전혀 없는 게 인상적이네요. 스펙은 플래그십과 비교하기에는 차이가 크지만 보급형 중에서는 상위에 랭크될 만한 무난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월 사일 대만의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는 올해 삼 분기 에스에스디 시장 전망 보고서에서 이 분기 이후 데이터 센터 서버 출하량 증가로 기업용 에스에스디 구매가 늘고 있다며 삼 분기 북미 지역 데이터 센터로 출하되는 기업용 에스에스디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전자 제품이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최근 파운드리 용량 포화로 인해 일부 에스에스디 부품도 shortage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 삼성전자는 데이터 저장장치 부품에 대한 자체 조달 비중이 높아 타사보다 에스에스디 공급 유연성이 높은 만큼 계속해서 기업용 에스에스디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쉽게 얘기해서 에스에스디 생산에 필요한 부품 대부분을 삼성전자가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있으니 생산과 공급에 여유가 있다는 것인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인수되는 인텔의 낸드 사업부가 최근 전력관리 반도체인 피엠아이씨의 부족으로 기업용 에스에스디 생산에 제약을 받은 것과는 비교가 되는 상황인 것이죠. 트렌드포스는 이런 이유로 에스에스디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삼성전자가 에스에스디 가격의 통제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삼 분기 기업용 에스에스디 가격은 이 분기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오를 것으로 전망했고, 이는 종전 예상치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얼마 전 유월 이일에는 삼성전자가 지엔에스 기술을 적용한 차세대 enterprise 서버용 에스에스디를 선보이며 초격차를 보여주었는데요. 지엔에스는 에스에스디 전체 저장 공간을 작고 일정한 용량의 구역, 존으로 나누고 용도와 사용 주기가 같은 데이터를 동일한 구역에 저장해 에스에스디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차세대 기술인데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반 에스에스디는 데이터 스트림을 불규칙하게 배열하는 반면 지엔에스 에스에스디는 내부의 각 구역을 나누어 비슷한 데이터끼리 묶어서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데이터 삭제 시에도 구역 단위로 지우기 때문에 기존의 garbage collection으로 인한 추가적인 읽기 쓰기가 발생하지 않아 기존 에스에스디 대비 수명이 최대 세 배에서 네 배로 늘렸다는 게 특징이죠. 후반기에 서버 디램 수요가 폭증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서버용 에스에스디의 점유율 확대로 시너지가 발생하고 삼성전자의 실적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노트북 수요는 여전히 강하고 암호화폐 채굴로 인한 가격 상승으로 피씨 교체가 정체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현재 채굴을 하지 못하게 한 채굴 차단용 그래픽카드가 출시되었는데 정체된 피씨 교체 수요가 후반기에 몰리게 된다면 에스에스디 실적이 예상되는 것보다 훨씬 상회하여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현재 삼 분기 피씨용 에스에스디 가격은 전분기 대비 약 삼에서 팔 퍼센트의 상승이 예상되어 있으나 제 생각에는 피씨 교체 수요까지 더해진다면 에스에스디 가격도 마치 지금의 메모리 반도체처럼 가격이 폭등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삼성전자가 전세계 반도체 기업 최초로 전 사업장에 대해 영국 정부가 설립한 친환경 인증기관 카본 트러스트의 탄소, 물, 폐기물 저감 인증을 받았는데요. 삼성전자는 국내 다섯 개, 기흥, 화성, 평택, 온양, 천안, 미국의 오스틴, 중국의 세 개, 시안, 수저우, 텐진 등 총 아홉 개의 사업장에 대해 탄소, 물, 폐기물 저감 인증을 받고 트리플 스탠다드 라벨을 취득했습니다. 트리플 스탠다드란 삼 년간 사업장의 탄소 배출량이 삼 점 칠 퍼센트, 물 사용량이 이 점 이 퍼센트, 폐기물 배출량이 이 점 일 퍼센트로 줄이고 각 분야의 경영체제에 대한 종합평가 기준을 만족한 기업에게 주어지는데요. 삼성전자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각 생산 공정에서 사용 배출되는 평균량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 탄소는 구 점 육 퍼센트, 백삼십만 톤, 물은 칠 점 팔 퍼센트, 천이십오만 톤, 폐기물은 사 점 일 퍼센트, 삼만 오천칠백오십이 톤을 줄여 기준을 만족한 것이죠. 사실 반도체 제조 공정이 복잡해지면서 물 사용량과 탄소 폐기물 배출이 늘어나는데도 기후변화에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수십 년간 노력해오던 결실인데요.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해외 반도체 사업장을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전환하고 온실가스 저감 장치에 들어가는 촉매를 개발했고, 초순수를 정제하고 남은 물을 재사용하고 필터 기술로 물 사용량을 줄이는 한편 공정에서 사용하는 소재를 바꿔 전체 폐기물의 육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폐수 찌꺼기를 줄인 것이죠. 이렇게 줄인 탄소 배출량을 환산하면 서울시 두 배 면적의 소나무를 심어야 흡수할 수 있는 양으로 물의 경우 화성시와 용인시 약 이백만 인구가 한 달 동안 사용하는 양인데요. 이처럼 삼성전자는 이에스지 경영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란 앞글자만 따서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 즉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말하는데요. 이것은 기업의 비재무적인 요소들이죠. 최근 들어 글로벌에서도 기업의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이 그 기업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척도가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엘지전자가 더블 에이 등급으로 가장 높으며 네이버가 에이 등급, 삼성전자가 triple B 등급인데요. 이재용 부회장의 불법 승계로 인해 거버넌스에서 매우 좋지 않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이죠. 사실 그 외의 항목인 탄소 배출과 기후변화, 환경오염, 고용평등, 지역사회 기여, 제품안전 등에서는 세계 top class입니다. 환경 문제에 있어서 매우 단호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기에 이러한 이에스지 경영의 노력은 분명 당장에 어떠한 효과가 없을지라도 기업 이미지 개선을 통한 실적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실적과 이에스지에서도 압도적 기술력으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삼성전자 행보가 기대됩니다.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음 편한 삼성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